사이퍼 들어가려니까 지금 핸드폰 데이터 전송 중이라서 오티피를 못 켜.
아!
강제, 강제적으로 사이퍼즈 봉인당했나 지금? 옥문강에 옥문강에 갇혔는데 지금 사이퍼즈.
되죠? 되죠?
호비님이 사퍼 한다 하면 옹구님이 불러놓고 버리는 거잖아.
아, 또 토마스 있어. 개 싫어.
저 사람이 저 사람이랑 저 사람만 불렀으면 바로 욕 먹었을 텐데 이거.
아니 하면서.
아이 뭐해요 하면서.
아깝다 호비님. 합법적으로 사퍼 끌 수 있어.
아 정말 옹군이 아 키고 있었는데 꺼야겠다.
응.
예, 예,
이 모든 게 오은군의 잘못으로 갈 수 있었어.
옹군님 잘못했네.
궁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예, 예, 예,
어머나.
난 이거 오른쪽 막는다.
가긴 가는데 모르겠다.
음. 안 되겠다. 컴퍼니 히어로즈나 해야겠다.
아, 또 그거 해.
게임 못하는구나.
음, 아무래도
평타가 안 맞았네?
아, 불쌍해. 마이크 끄고.
음, 불쌍해, 불쌍해.
진짜로. 난 휴가인데 불쌍해.
너 왜 휴가야?
소리 없이 부드럽게 들어가면서 소리도 안 나고 딸깍 소리도 안 나고.
아니야, 그냥 신기해서.
눌러도.
원주로 다 버텨버리기. 좀 많이 아파?
일단 키아라 빠졌음. 이쪽으로 빠졌어.
아, 그거 존나 싫었어.
음...
잘 버텼다.
내가 누른지 안 누른지 느낌이 없는 거야.
몸으로 뻐겨내.
홈런? 키아라? 그렇지.
가위질 할 때 원방 늘어났던
누르는 느낌은 나야지. 그냥 내가 누른지 안 누른지.
원방 들어가죠.
늘어나던가 안 늘어나던가.
안 늘어나.
아야, 이 까마귀.
원방 아닌가?
가위질 안 안 늘어나.
원방 왔네요?
없을 거예요. 이제.
없어요?
설명이 없었던 걸로 기억.
원방이 유닉을 사야 십오 퍼센트.
아, 원, 원유, 아, 원, 원슈가, 원슈가 있는 거고?
와! 안 돼.
안 돼!
제키의 스펠 없어요?
키아라.
키아라, 저거, 블레이드 그것 때문에. 어?
아이고.
아이고, 지랄났네.
아이고. 아, 이건 내, 내가 그.
이거 스페셜로 기다리고 있는 거 맞아, 처음 새끼.
폭이 아예 없었다. 아, 너무 아까운데.
아이고, 루이스가 내 앞에서 스킬을 다 삥냈어. 제키엘한테.
눈물이 나는 것이에요.
교환해, 빨리. 이거 빨리 교환해야 돼.
아무도 없어.
살려주세요.
아, 왼쪽에 다 있으니까.
삼념동파.
다 죽었는데 뭘 눈만 살려고 해.
롤백 좀.
네?
뭘 롤백해요?
두 번째 수호자.
아, 그 광대?
화학에서 트랙해보 본다.
까마귀 중앙에 있고.
그런 느낌이 잘 모르겠는데.
에이, 저거 도망가네. 이거 제 킬까지 못 잡으면 선 넘는데요.
이건 또 딱히 오면 걸리는 느낌.
아이씨. 파란물이 아니었네.
지금
럭키비키 사망.
세이브즈 에이에스디
오, 쉣.
나 조금
눌렀을 때 아무 느낌 없어.
아.
에반데? 제키엘 왜 거기서 못 녹였지?
몰라.
그때 까마귀 공 깔려가지고 아마 못
그 까마귀 공 나한테 먹어가고 제키엘 쪽에 범위 일도 안 들어갔거든.
아니,
에?
그래서
내, 제키엘 여기서 우리 루이스가 홀딩한 걸 보고 내가 여기서 초진공 땡긴 거예요.
음.
근데 캐리 근데 그쪽으로 가, 다시 갔던데. 내, 내가 보는
그, 그니까, 그
그러니까
화면에서 봤어.
오기 전에 잡았어야 돼. 그 제키엘.
오는 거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어, 오면 안 됐어, 그 제키엘은.
어 왔다 왔다 왔다.
아하.
나한테. 거기서 문제가 생긴 거야.
아키너스님, 아셈님 뭐라 하세요?
그게 잡았어야지 내가 앞으로 나가서 다음 전선을 잡으러 가는데, 그게 되게 잘못된 거야.
루이스 궁이 끝나가지고
딘돌이 뭐하다 이제야 기어들어왔니?
여기
음.
나 뭐 운동하고 밥 먹고 했어.
그렇대요. 전해드렸습니다.
그렇대요. 해드렸습니다.
힘들
아이고.
고마우시죠? 내일 사퍼실 거죠, 저랑?
고마우시죠?
아, 지랄 떴다.
나도 일하고 사생활 좀 줄여야지.
지랄 났다.
야,
<laughs>
아.
야!
어.
그만해! 우! 우!
많이 이겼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많이 못 이겼어.
계속 역전했잖아. 아직 몰라.
음,
아유, 질 때 됐지.
음, 질투했지.
마음이 꺾여버린다.
언제까지 이길 거야?
음, 맞아, 맞아.
어, 뭐야.
아이고, 힘드네.
다른 거구나. 이 맛이 아니야.
내려가면 안 되는데?
제키엘 딸피, 제키엘 딸피, 제키엘 딸피, 제키엘 딸피.
아, 이 맛이 아니야. 안 본다고요, 그거.
<laughs>
킬을 못 찍었네.
이거요?
아이고. 루이스야, 거기서 왜 결승을?
아니,
아.
왜 얘기라는 녀석.
아, 이거 잘못 눌렀어. 아우.
아, 살짝 삐졌지.
왜 삐져? 왜 맨날 이딴 것만 해.
자, 꼬막다리, 꼬막다리.
아, 저거 잡아야 돼, 진짜.
잡아야지.
초진공으로 일단 이거는 내가 먹었다. 표어 자체.
음. 저걸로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죽었네, 너?
뺐다.
어, 죽여야 돼.
나이스.
아, 더러워.
응.
하나씩 하나씩 다 하세요.
이지야.
아, 씨발 힘들었다. 많은 걸 해낸 듯?
야, 명품 린이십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하하하, 안 된다.
그 소리가 아예 안 나는 게 아니고 크지만 않으면 된다.
와, 미친.
키아라,
저들이 죽어버렸어요.
지랄 났네.
키아라, 키아라 저거 방 하향해야 돼.
제 공일걸요?
아니, 근데, 트로핑 쳐야 된다.
아니, 난 타워, 타워로 가고 있었는데, 처음에.
아, 타워 가는 게 맞는데?
나는 도대체, 난 뭔 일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타워가는
아니, 이걸 왜 트로핑이 찍혀가지고, 씨발, 이지랄이 나지?
방 하향해야 돼 저거.
누구지? 어느 씹새끼지?
저요, 저, 저, 저.
누구야, 트로핑,
이
나.
자수해.
공인데? 이 장 일모네?
나, 나.
응?
나입니다. 트로핑. 저걸 가는 게 맞는다, 맞다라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아, 씨발.
안 되네.
아이, 뭐 그럼 어쩔 수 없죠. 다음에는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못 살리나? 못 살리겠다.
거기는 오늘 비 와가지고 저 매우 하이예요.
아, 왜 비우면 하이헤드.
으리.
진짜 이해 안 되네. 아니, 이걸 왜 트로핑이 찍지?
겨우는 나래.
있었겠지. 여기 까마귀 옵니다.
어, 어, 까마귀, 어,
누웠다?
자, 저런 거 바로 호응해야 되는데.
아, 왜 안 와?
까비.
아, 이거는.
이거는,
까마귀가 맵에 보였는데 왜 아무도 올 생각을 안 하고 그쪽으로 뚜벅 바로 걸어가.
까비. 오, 나이스.
오, 루이스 보여주나?
오, 니은 경철씨 보여주시나? 오.
아, 해주는구나, 동토충.
아니야, 이거, 부모님이 잘했어.
아,
오동통충 받아 먹은 게 어디야?
동토충 보여주는구나.
아, 못 봤네.
경철충이 열심히 했게. 어, 씨.
아, 존나 세, 진짜.
어, 조이스 궁이 왜 나와? 씨발, 벨저 궁 왜 나와?
와, 진짜.
와.
그래서 어떻게 나온 거야, 저게.
벨저 궁이 왜 나와?
아, 근데 동토 너무 타이밍이었나?
이인궁, 이인궁, 화염동파, 그 다음에 티모시
이인공하고, 어,
엘자는 루이스 벨저를 이길 수가 없어.
우클에 사인 맞으면서.
어, 이 새끼 스토리상으로 해줬어?
생겼잖아, 한잔해.
아, 근데, 해 죽은,
자, 이 번 타워. 아, 이 번 타워 안 돼, 립스라.
해, 해 죽은 거는 조금 아깝다.
정말 칠 데스네. 미쳤네, 그냥. 와, 이 판도 쉽지 않네.
맞다, 포비님 그, 워치, 워치 뭐
야.
역전에 미친 사람들.
쓰라고요?
어?
그, 그 워치 충전하는 거,
역전에 미친 사람들이야.
아.
이름이 뭐라고요?
워치 충전기라고 검색하라고요, 아, 인간아!
이거 삼 번 먼저.
아하, 감사합니다.
까마귀 우측.
교수님은 자기, 자기 전공 말고 몰라.
동, 동그란 거 있어요.
아니, 그거 말, 그, 그, 동그란 거 걷는데,
어, 이 소리 괜찮은데?
아, 진짜 벨저 개새끼 공격싸고 공방어버리네.
그거 그냥 휴대폰 충전기에서 뽑으면 돼.
존나 짜증나.
음, 제키의 샘.
아, 핸드폰 충전 박으면 돼요? 근데 그, 뒤에 연결되어 있는 게 C타입인데요?
어.
까마귀 우측에 있다, 아직.
C타입 충전기가 있어요.
C타입 충전기가 있으니까, 삼성에는.
요즘은, 요즘은 C타입 충전기로 나오는데?
벨저네, 이거?
아하. 아하.
나 이거 번지 당할 것 같은데? 아니다, 벨저가 저기 있다.
그렇군요. 제가 몰랐어요. 제가 구시대 사람이라서 그래요.
왜, 글쎄, 유물.
나이스. 까마귀 죽었거든?
아, 루이스 죽어요.
벨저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갈 거고. 아, 안 들어갔다. 저, 키아라 조심.
루이스, 어, 루이스 죽는,
키아라 우측에서 올 거야, 어쨌든.
아, 루이스 죽냐? 아, 죽네. 아이고.
내가 이- 이래서
통합 들어가.
내가 이래서 쇼츠를 싫어해. 쇼츠에 소리 볼륨 없어.
제키의 컷.
있었, 이, 생겼는데?
어쩔 수.
생겼어요. 오른쪽 위에 보면 있어요.
키아라가 지금 틀비한테 갔고.
벨전이라니, 선생님.
아, 이거 지금 스플래시 데미지 붙다.
아, 저 방금, 아, 아픈데?
어, 이게 왜 안 잡, 왜 안 맞아? 이게 왜 안 맞아? 개어이 없네?
선생님, 저 많이, 많이 아파요. <laughs>
아니, 뭐 다 같이 나이 먹는 세상에 지금.
그러게 말이에요. 다 같이 다녀.
나 그래도 지금 덜 억울할 거야. 때가 많아서.
아, 맞아요.
방금 토마스가 안 맞은 거 개어이 없네?
맞았는데 그 무적 그 타임에 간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냥 안 맞았어요.
와, 너무 아깝다.
아예.
저거, 저거 진짜 개딸피야!
어, 토마스 타겠는데. 아이고.
아비.
제가 같이.
아, 아까 토마스가 그냥 내 궁 맞았으면 그대로 다 죽이는 건데 아예 안 맞은 걸로 판정이 뜨네 저기서.
해줬댔네 이거.
비슷한
leveling도 그냥 멈춰있고.
아, 언덕이라서 안 맞았나? 빨리 누워서?
유키는 지금 팔 데스임 씨발. 레전드 게임.
확실히 저소음 애들이 그래도 조용하긴 해.
음, 아 내가 헤드셋 안 쓰고 있다 보니까 소리가 큰 게 딱 느껴지더라고.
탱키아라 다니고 근데 벨저가 더 세네.
아,
친구랑 통화하는데 키보드 소리가 들린다.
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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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까.
준하야.
나갔어요. 나갔어요.
벌어주시.
까마귀랑 토마스가 저기 있었던 거.
아이고.
피. 아이고.
아, 나 이건 못 막아.
아, 이건 이건 안 되겠다.
캔슬 시켜주고 싶었는데.
이건 안 되겠다.
내 딜러 없을 때만 저런
딜러가 없으면
아, 얼어버렸어.
안일하게 들어오는.
음.
와, 아니 살았어.
상대편이 맞아도 된다는 마인드로 안 피하는 거 아닌가? 라고
그쵸. 그쵸. 비슷한 마인드긴 해.
와, 진짜.
올라 한번 가볼게.
아이씨.
벨저가 지랄이다 진짜.
딜러가 아무도 없어서 그냥.
어, 마음이 아파요.
네, 다 예쁘긴 해.
어디가 아파요? 몸이 아파요.
아, 저 토마스 진짜.
너무 아깝다 진짜.
날아갈 것 같아.
이렇게 발사 슈?
날아갈 것 같더라.
티모시 그렇게 즐거우시되잖아.
안전해. <laughs> 한 명이라도 즐거우면 되지.
막 날아가잖아.
얘는 번지할 방법이 아예 없는데 이 맵은.
정말 그럼 뒤를 잡자.
벨저가 날 봤어. 제키엘이 봤어. 빨리
무슨 일이길래 전투 참여가 시야보다 높은 걸까?
아무 일도
빨리 죽여라.
얼마나 싸워 제낀 걸까?
아무 일도 없었다.
빨리 죽여라 새끼들아. 도핑 안 하고 있다.
아이고, 뭐, 뭐,
이제 본격적으로 죽일 생각이고.
딜이 안 된다라. 버스트가 안 되는 건지 딜이 진짜 모자란 건지.
어, 그냥 쟤들이 들어오는 게 개빡세게 들어오는데
우리가 좀 많이 맞아주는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루이스랑 린 있으면 들어오는 거 확실히 막을 수 있긴 할 텐데. 근데 들어오는 게 세 명이긴 하네.
어, 녹였다, 녹였다.
눕히면 좋긴 한데.
아이스버그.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거 안 맞았어.
도장으로 눕혔고.
망치.
이제 아, 아 회피 아무것도 없어.
미아 버프된 버전 아닌가 지금?
아,
맞아. 아이씨.
너 그건 잘했어.
안 닿네.
고립이 아니고 고립된 거를 이제 세트로 보는 거야?
그렇게 한다니까.
어, 막 탄식이 나와.
이건 trooper 할만해.
이건 가야 돼.
가자.
보자.
지금
아, 존나 이렇게.
크어 없고.
키아라 잡았네, 레벨 높은 거.
글카만 이제 원하는 거 꽂으라.
그렇게만 이제 하나를 사고.
어, 막아! 골센 막아!
토마스.
아니, 골센 저거 때려. 저 죽으면은.
제킬 간다.
제킬 뚫렸대. 골센 더 죽겠대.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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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죽었어.
먹었어요?
어? 아 깜짝이야 씨.
어, 이거는 깨자. 여기 디티다.
토마스한테 날 넘겨가지고.
아, 타워 칠게요, 저는.
이거 까마귀는 안 되겠지? 여기.
딜러들 타워 달려야 돼.
천천히 여기 까마귀 있었어. 계속.
아, 존나 빠르다.
일신이다.
벨저.
그래도
루이스가 일신이에요.
왼쪽.
내가.
루이스랑 속도가 똑같은데? 근데 속도가? 루이스도 일신이야?
아, 미친놈이다.
맞았어 저거.
존나 잘한다, 진짜.
저기 저러면 맞았어. 이거 디티 깔았잖아 너.
하지만 살았다.
키아라 정면. 통로.
띠용호 한번 검색해봐야지.
돌당이 천오백 나오네.
골센, 우리 다 같이 골센.
갑시다.
아, 얘네 잘하는 애들 많네. 얘네 육십, 칠십 퍼센트네.
백이십사만 원 여기서 이런 거 누르면 가격 바로 올라가고 백구십만 원 현금 가격 글카 없어서 이 정도.
데키엘이 없긴 한데 지금 한번 덮쳐버려?
음.
백삼십인데
녹이자는 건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저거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자는 거 아닌가?
있을 수도 있음.
순삭 되면 해봐. 너 모르겠음.
거의 이십만 원 차이.
앞에 존나 잘 막아야 돼 그러면. 진공으로 한번 빨아버리자.
까마귀 왼쪽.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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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이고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이미 뚫렸어. 앞라인.
Trooper한테?
이거 방패를 부수고 들어와서 어쩔 수가 없다, 이거.
근데 캔된 거 아니야?
나이스 먹었어. Shard가 먹었어. Shard. Shard로 먹었어 저거.
그, 뭐야.
이거 살아야 돼, 그러면.
나는, 나는
나이스.
Shard로 먹었어. Shard로. 난 죽었어 이거.
그냥 선출진공을 땡겨놨어야 됐네. 애들이 뒤돌아올지 앞으로 다 뚫고 올지 모르겠어. 토마스만 한번 눕히고 쓸랬더니.
오플로 해가지고 방패 뒤로 넘어가서 뚫린 걸로 갔는다?
그러니까 그것까지 예측해 놔야 돼. 진공을 땡겨버렸어야 돼.
에이 씨발 이건 어떻게 해도 죽는다 나 위치가.
그러니까 애들이 갑자기 들어와서 그래, 키아라가.
키아라가 쑥 들어왔어.
야, 나 이거 레이더까지 킨 건데도 안 보였어.
까마귀 까마귀가 까마귀가 좌측
가격이 좀 나가고.
얘가 미친놈.
라인에서 trooper 쪽에다 궁 깔고 살짝 물릴 때 그때 들어온 거라.
어, 이거 미아가 죽으면 안 되는데?
야.
네, 이거 루이스 있어서.
어, 나이스. 루이스 왔음, 루이스 왔음.
어, 루이스가 왔어.
십 초만 버텨보소.
구하러 왔어, 구하러 왔어.
나 왔어.
오케이. 야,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이러면은 괜찮아.
Y존은 끌렸어, 쟤들.
나쁘지 않아.
집 안 막으면은,
아유, 그 공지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안 돼.
아니, 뭐, 더 이상 깨질 건 거의 없어.
어, 좋아.
아, 그래도 수호타워 살짝이라도 그으면 돼, 지금.
키아라가.
오, 물리면 안 돼.
역으로 물었는데? 이러면 괜찮아.
물리면 너잖아, 이 자식아.
역으로 물으면 괜찮아. 역으로 물으면 괜찮아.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죽여져요. 이건 죽여져. 죽이면 돼. 아이고, 루이스.
까마귀, 까마귀 오면 까마귀 물어, 까마귀 물어야 돼.
아,
까마귀, 까마귀.
눕혔다.
물었다.
까면 모른다. 궁 박아도 되게.
저링광.
씨발년이 감히 들어와?
Nice, nice, nice.
컷? 컷, 컷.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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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 번 물어도 되고.
오 번 깨고 호작하면 될 것 같아.
오 번 가서 내가 뒤로 넘어갈게.
나 이거 기어 타고 간다.
어.
오.
그렇지.
어, 이거 못 넘어가.
아니, 나는 여유롭게 잡아 삼백 잡은 거야.
살려줘.
그건 안 날 것 같아서.
이거 뭐 하나 있고.
장벽으로 제 길 막지, 호자. 지금도 안 되네.
이거 호자 되나?
어, 끌어올 순 있을 것 같아.
잠깐만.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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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나이스. 하고 나서.
아이,
아, 아이고.
아, 아, 이거.
이게 마지막에 터지는 게 있어가지고 루이스 궁은 안 맞을 수밖에 없었어.
토마스 컷, 토마스 컷, 토마스 컷, 토마스 컷, 토마스 컷.
아이, 벨저야 침착해.
내가 가져온 거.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서 끝내야 돼.
호자 겹친다.
여기서 끝내는 게 제일 좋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끝낼 수
하면 돼.
키아라 조심.
있어.
하면 돼.
제 나오거든?
키아라 개딸피예요, 키아라 개딸피.
응. 저거 내 궁까지 맞은 거라.
내가 뒤 본다.
아니.
이거 호자도 누가 한 명 챙겼어도 돼. 호자.
혼자 잡았어, 혼자 잡았어, 혼자 잡았어.
혼자 잡았어. 혼자 잡았어. 경혜 알아? 나 이거 원딜들 보러 간다.
어쩔 건데.
키아라, 키아라 센터, 키아라 센터.
키아라 중앙. 키아라 지금 키아라 센터.
옵니다.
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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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셌어.
끝났어, 끝났어.
눕혀놨어, 눕혀놨어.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안 되지 키아라야.
저거만 보고.
에, 와.
어, 씨발, 이거 또 이겼다.
야, 오늘 역전, 와, 오늘 역전 쾌감 빡세게 개재밌네.
야, 끝까지 가면 우리가 다 이겨.
게임 모르겠다.
야, 부럽다, 진짜.
어, 씨.
아.
어, 오늘 게임 빡세네.
야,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야.
다행이야.
하지만 짜릿하죠?
저는 여기까지. 박수치세 떠나라.
힘들다 힘들다.
아이고, 빡센 거.
여기까지?
내가 살 때 이걸 할인을 안
그래?
네.
해갖고 다른 걸 샀거든.
어이씨 빡세긴 하다.
근데 만약 이때 이것도 할인했으면 난 이걸 샀을 거야.